시리안 햄스터. 와, 진짜 개귀엽네. 햄스터 진짜 귀여운 점이 뭔지 암? 꼬랑지가 진짜 개척이요, 이거. 약간 그 있잖아. 그거 알아? 그 남, 그, 그, 그거, 그 짤 본 적 있어? 그 꼭지 떼질 것 같은 남자 젖꼭지 짤 본 적 있어? 얘들아? 진짜 떼질 것 같은 젖꼭지 짤? 그거 알아? 진짜 그것처럼 생겼거든? 햄스터 꼬랑지가? 되게 이- 움직이는 거 보면 커요. 그딴 걸 보겠냐고? <laughs> 그 얘기가 그게 나오냐고? 그거랑 똑같이 생겼다니까? <laughs> 아니, 쥐젖꼭지 있거든? 그거? 진짜 그거랑 똑같이 생긴 꼬랑지가 햄스터 꼬랑지랑. 진짜 귀여워, 햄스터 꼬랑지. 물론 그 젖꼭지가 귀엽다는 얘기는 아닌데요. 근데 쥐 꼬랑지가 귀엽다는 소리야. 그래, 디그다, 아, 디그, 그래, 아, 맞아. 디그다 꼭지랑 그 쥐젖꼭지랑 있거든? 걔네 둘을 합치면 정상 젖꼭지인데 그 사이가 없어. 유나 아나미? 내가 디그다 젖꼭지도 좋아하거든?
아,
아니, 좋아하는 건 아니고요. 아, 뭐라고 말해야 되지? 아무튼, 네. 진짜 귀엽다. 얘네 색깔, 두돼지 색깔. 아, 너무 귀엽다. 젠장. 아.